부드럽고 고소한 바다의 유혹, 바다소리 델리황 버터맛 이십 그램 십 개를 소개합니다. 짭짤하거나 매콤한 간식에 지쳐 새로운 맛을 찾고 계셨나요? 이젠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이 스낵이 그 고민을 해소해드립니다. 기존의 황태 스낵과는 차별화된 은은한 버터향이 매일의 간식 시간을 색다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매콤함이나 짠맛에 지친 입맛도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특별한 간식을 원하신다면 바다소리 델리황 버터맛을 선택하세요. 이어지는 영상에서 이 특별한 맛을 직접 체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간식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매운맛의 신선함을 담아낸 바다소리 황태스낵 매운맛 오십 그램 다섯 개를 소개합니다. 매운 음식을 사랑하는 여러분, 신선함과 함께 경제성까지 고려한 선택을 찾고 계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신선함이 보장되므로 안심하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매콤함을 좋아하는 분들께 딱 맞는 맛을 제공하며 경제적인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한 번의 구매로 다섯 개의 스낵을 만나볼 수 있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바다소리와 함께 깊은 맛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매운맛의 즐거움을 느낄 준비되셨나요? 바다의 신선함을 오래도록 즐기세요. 유통기한이 짧아서 고민이셨나요? 이제는 바다소리 델리황 황태스낵 십오 그램 오 개로 그 걱정을 덜어보세요. 이 제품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지는 긴 유통기한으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개별 포장된 한입 크기의 스낵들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맛볼 수 있으며 첫맛 그대로의 신선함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러분께 간편하게 건강한 맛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이 황태 스낵으로 신선하고 건강한 맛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